샬롬. 네, 샬롬 하시죠? 네, 저도 졸립습니다. 네, 그런데 은혜가 있어서 또 이 자리에 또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대학 청년교구 일 청년부 담당하고 있는 박찬우 목사이고요. 어, 양현수 목사님이 어, 어머니 기도에 와서 좀 말씀을 전해달라고 이야기하실 때 굉장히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전에도 어머니 기도에 대해서 좀 알고 있었는데 정말 기도를 사모하시고 또 눈물로 하나님께 나아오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모여서 뜨겁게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곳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어, 그리고 어머님들께서 그 기도해 주시는 그 기도의 결실로서 어, 지금은 아직 모르시겠지만 사실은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를 하셨거든요. 그렇게 기도를 하셔서 아들이 목사가 됐습니다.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네, 표정들이 별로 안 좋으신데 네. <laughs> 얼마나 영광스러운 이 기도의 자리를 여러분이 지금 지키고 계신다는 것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응원 드리고 싶고요. 어, 이 시간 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런 식으로 좀 구호를 한번 우리가 외치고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더 깊은 기도로. 네, 조금만 더 크게 한번 해볼까요? 더 깊은 기도로. 아멘. 좋습니다. 정말 그 더 깊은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인생의 문제들을 또 풀어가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하심, 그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누리는 이 귀한 기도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의 그 본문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은 여러 종류의 시편을 기록하였는데 그 기록된 시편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다윗이라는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 다윗이라는 인생의 렌즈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시편을 읽으면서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 다윗이 느끼고 또 하나님께 고백하고 올려드렸던 그 찬양의 그 고백의 가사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의 입술에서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구나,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동시에 어디까지 우리가 이어져 와야 하냐면 그러한 고백을 했던 그 다윗처럼 오늘날 우리 역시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귀한 성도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다윗이 그 오랜 시절 전에, 오랜 시간 전에 하나님께 그 느끼고 고백했던 그 아픔의 눈물의 서사들이 실은 오늘날 우리의 서사고 우리의 눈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바라기는요, 이 다윗의 시편을 읽으면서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그 고백과 그 경배가 우리의 삶에 실제로 일어나는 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음이로다. 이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뉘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고백이 실제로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정말로 나를 인도해 주시는군요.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는군요. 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함께 읽었던 시편 이십구 편 이 십일 절 말씀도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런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십구 편 십일 절 다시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다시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아멘. 평강의 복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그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들인 것이지요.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머님들, 그 평강의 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자기 백성에게 그 놀라운 은혜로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평강의 복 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시겠다는 것은 너무나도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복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복을 때로는 누리지 못하는, 그 복을 놓치는 경우가 우리 안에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고요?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 같습니다. 하늘의 그 신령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복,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에 허락해 주시는 그 복을 우리가 맛본다는 것을 우리의 대적 사단이 결코 좋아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강을 맛보면 우리는 세상의 어떠한 것에 눈이 가지 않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말씀의 그 장면이 여러분 기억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변화산에서 어, 베드로가 그 예수님의 그 변화된 모습, 모세와 어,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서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이곳에 초막을 세우겠다. 이곳에서 내가 있겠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너무나도 놀라운 하늘의 그 신령한 복들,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그 기쁨들을 우리가 맛보면 그 경이로움 앞에서, 그 놀라운 감격 앞에서 우리는 이 세상 것들에 눈이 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어, 씨에스 루이스의 그 책 중에 스크루테이프란 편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자세한 설명보다 좀 압축해서 말씀드리면, 성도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신령한 복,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그 안식을, 그 하늘의 기쁨을 맛보는 것을 우리의 대적 사단이 결코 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것을 맛보면 그 성도들이 다시 이 세상의 어떠한 유혹들, 그 공격 앞에서 무너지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제가 과거에 고등부 사역을 했을 때 어, 고등부 삼 학년 한 친구가 캄보디아로 같이 선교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가기 전까지만 해도 그 학생이, 고삼 학생이 신앙에 그렇게까지 깊은 관심이 없었거든요. 단기 선교 다녀오면 용돈 두둑이 주겠다. 어, 아버지가 옆구리를 찌른 겁니다. 옆구리를 찔러서 용돈을 바라보고 갔지요.
근데 가봤더니 아침마다 모여서 큐티하고 저녁이면 기도하고 캄보디아에 있는 그 어린아이들을 놓고 눈물로 기도하는 이 모습들을 보면서 이 학생이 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에 눈빛이 바뀌더니 다음 날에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고 마지막 날에는 자기가 꼭 다시 이곳에 오겠다라고 하고 그 선교의 여행이 끝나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일 년 후 스무 살이잖아요. 고삼이면 시험 보고 어디 가야 됩니까? 대학을 가야죠. 근데 이 친구가 대학을 안 가고 캄보디아를 갔습니다. 그때 누렸던, 그때 경험했던 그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나서 이 친구가 난 지금 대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생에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에 나의 이 시간과 나의 열정을 드리겠다라고 해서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간 거예요. 아버지가 어떠셨을까요? 좋아하셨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좋아하셨어요. 단기 선교를 가서 몇 년을 그곳에서 섬기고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왔을 때 그 학생이 이제 청년이 돼서 돌아온 거죠. 얼굴이 다릅니다. 눈빛이 달라요. 세상을 바라보는 이 가치와 이 판단의 기준이 그 사고의 깊은 그 모습들이 다른 거예요. 인간에 대한 이해가 다르고 영혼을 바라보는 그 애끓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하늘의 신령한 복, 하나님의 주시는 그 평강을 경험하면 우리는 어떻다고요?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대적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하늘의 신령한 복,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그 평강을 누리지 못하도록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이죠. 그거 맛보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의 대적, 이 사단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거 말고, 그 평강 말고 그것과 유사한데 나쁘지 않은 이것을 한번 맛봐봐 라고 제시합니다. 어떤 것이겠습니까? 이 땅에서 즐겁고 누릴 수 있고 자랑할 만하고 내세울 만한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제시하는 거예요. 본질적으로는 그 다릅니다. 본질적으로는 너무 달라. 그런데 보여지는 모습이 왠지 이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과 유사해 보인다는 거죠. 유사한 그 모습을 우리에게 제시해서 우리를 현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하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그 평강, 그 평안은요, 두 가지 종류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둘째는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거짓된 평안, 이 두 가지로 구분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 어머님들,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평안하시다면 그 평안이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 영혼의 그 기쁨을 허락해 주신 하늘의 평안인지, 아니면 이 세상에서 사단이 우리에게 교묘하게 제시한 그 거짓된 평안인지를 우리는 살피고 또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개가 굉장히 교묘하게 섞여 있어 보이거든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 땅 가운데서 잘 되고 뭐 형통해지는 그 모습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다라고 우리가 자칫 착각할 수 있게 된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제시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걸 아셔야 됩니다. 진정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 그 평안은요, 우리의 영혼을 기쁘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이 기쁜 거예요. 나의 육신적 환경과 상황, 이 형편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내 영혼이 기쁜 그 감격을, 그 평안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보면은 그 교묘하게 거짓된 평안에 속아 넘어갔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예레미야 말씀인데요. 예레미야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아멘. 유다의 이 부패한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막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패역함을, 그들의 악함을, 그들의 하나님 떠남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슨 말을 합니까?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그들의 입에서 평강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평강하다. 우리는 문제없다. 근데 그들이 말하는 평강, 이 평안은 어쩜, 어쩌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우리 아무 문제 없어, 우리 너무 좋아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들이 생각했을 때 우리는 이 평안 속에 살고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들의 상태가 어떠했습니까? 그 남유다의 그 부패한 모습의 상태는 어떠했습니까? 이사야서 말씀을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소들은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거늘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은 아비인 나를 잃어버렸다, 나를 버렸다라고 하나님 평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적 없는 평안을, 평강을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여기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두려운 일인 것이죠. 그들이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질문보다 어쩌면 이렇게 거짓된 평안과 이 평강에 젖어 들어간 상태가 이처럼 비참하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자신들이 어떤 상태인지 몰라요. 자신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부패하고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선지자가 지적을 해도 아니야, 우리 평강해, 우리 문제 없어, 우리 잘 살고 있어라고 자신의 그 연약한 모습을 볼 수 없는 참으로 패역한 상태로 지금 바뀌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거짓된 이 평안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 방금 읽었지만 예레미야 말씀 잘 나와 있는데 어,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제가 읽어볼게요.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탐욕대로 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탐욕대로 행하였다. 이 단어에 좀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탐욕입니다. 탐욕. 자신들의 배를 채우고 곳간을 불리는 그 욕망을 채워가는 그 모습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배를 채우는 것, 내일의 어떤 먹을 양식을 준비하는 것, 곳간을 채우는 것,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생계와 직결되죠. 참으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육체적 필요를 채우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실은 그 거짓된 평안은 이 육체적 필요를 채우는 것을 통로 삼아 우리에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남유다의 그 지도자들은 배가 불러 있었습니다. 그들은 육체적으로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루고 자신의 곳간을 채우고 문제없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 하는 겁니까? 이렇게 채워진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다라는 거죠. 육신 안에 살기 때문에 육체적인 필요를 파악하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빠른지 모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인데 영적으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기도를 하면서 제 영혼이 살아나는 그 상태를 파악하기보다 좀 있으면 또 밥때가 되잖아요. 배꼽시계가 더 빨라요. 조금만 졸립잖아요. 조금만 피곤하잖아요. 육체적 피로와 육체적 이런 원함을 찾는 게 얼마나 빠른지 모르겠습니다. 제자훈련이 한 열한 시 끝나서 집에 돌아가잖아요. 가는 길에 앱으로 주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제는 양념치킨 먹었으니까 오늘은 뭐 주문하고 있는 거예요. 육체적 원함과 육체적 이 피로를 너무나 빠르게 캐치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을 막 찾아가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광야에서 고기가 없다고, 고기 먹고 싶다고 하나님한테 떼를 쓰는, 참으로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것도 우리를 위함입니다. 우리가 그런 걸 원하잖아요. 우리가 그거에 빠르잖아요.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를 알려주시고 이 필요를 채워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영역보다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나의 육체적 필요, 이것이 채워지는 것, 그리고 이것이 채워지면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죠. 아니, 조금 더 우리의 내면을 더 살펴본다면요, 육체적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평안이 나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육체적 상황과 필요가 잘 채워져야만 하나님의 평안이 나에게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성경 말씀에서 보면은 악인들이 번창하는 모습이 나, 많이 나와요. 의인들이 잘됨보다 악인의 그 잘됨, 악인의 물질적 풍요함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시편 칠십삼 편 십, 칠십삼 편 십이 절 말씀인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읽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아멘. 성경은 무엇을 말을 하고 있냐면 악인이니까 그들은 굶어야 되고 그들은 곳간이 무너져야 되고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오히려 악인이 재물이 늘어나고 평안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들이 물질적인 어려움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악인들의 형통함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성경 말씀 그런 말씀이 있지, 있지 않습니까? 악인들의 형통함이 어찌 됨입니까? 라는 그 말씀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은 물질적 필요와 육체적 필요를 채우는 것에 국한되어 있지 않아요. 그게 있어야 하나님의 복이 임하고 그게 있어야 내 삶에 평안이 있고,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원함과 다른 것 같아요. 하나님의 관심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육신의 어떠한 상태보다 우리의 영혼의 상태에 하나님이 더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내 영혼의 상태. 내 영혼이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느냐, 이걸 하나님이 더 초점을 맞추시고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오해를 합니다. 하나님 육체적으로 필요한 것들, 이 땅에 필요한 형편들 하나님 다 채워주셔야지 그게 평안이에요. 그게 평안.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거 이전에, 이 형편이나 육체적 그 목마름 이전에 너의 영혼의 상태는 어떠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너의 영혼. 너의 영혼은 지금 어떤 상태니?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육체적 필요와 이것을 채우는 것이 더 중요한 가치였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의 굶주림을 해결하셨으면 끝났습니다. 근데 예수님 무엇을 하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살려내시기 위해서 대속의 그 놀라운 걸음을 걸어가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우리의 영혼에 있고, 하나님의 관심은 그 영혼이 하나님과 얼마나 소통하고 있는가, 하나님과 얼마나 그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있는가에 있는데, 우리는 내 영혼의 상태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나의 육체적 필요와 나의 어떠한 형편에 더 많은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 그 평안함이라는 그 놀라운 복을 하나님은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부르짖어 내 영혼을 하나님께 올리면서, 하나님, 나의 영혼의 상태가 이렇습니다. 하나님, 내 영혼의 상태가 참으로 지금 목이 곧아 있는 모습입니다. 말씀을 들어도 제 안에 담기지가 않는 이 제 안의 문제가 무엇이죠? 제 영혼의 깊은 곳에 그 아픔과 그 답답함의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께 그 나의 영혼의 상태를 묻는 기도와 그 깊은 자리를 우리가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나아갔을 때, 그렇게 내 영혼이 회복될 때, 실은 그 다음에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모든 형편과 능력이 공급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해하고 있어요. 육체적이고 어떤 나의 형편에 이 평안함이 갖춰져야 그 다음에 내 배가 좀 든든해야 내 영혼을 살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영혼이 살, 내 영혼을 먼저 살피고 그 다음 내 육신적 형편을 살피는 이 순서가 아니라 내 육체적 모든 것들이, 환경들이 갖춰져야 내 영혼의 상태를 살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하나님 앞에서 준비되어 있을 때 육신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그분께서 공급하신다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 시편을 기록했던 저자 다윗의 인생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다윗의 인생이 얼마나 파란만장해요.
그 인생 가운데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는 그 어려운 역경과 시간 속에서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서 항상 살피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 그래 하였기에 다윗의 그 놀라운 고백, 이십삼 편 사 절 육 절에 이 고백으로 넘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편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이 고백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겨운 인생을 살아가지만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도 내 영혼이 안전하기에, 하나님 주시는 그 복, 그 평안의 복을 누리기에 그 힘겨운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과 같이 동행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어머님 여러분, 자식들을 바라보면 한숨이 나오시고 남편과 가정의 형편, 친정과 우리 시댁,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볼 때, 우리의 상황을 바라볼 때 우리 안에 평안이 없어 보입니다. 이것도 바뀌어야 될 것 같고, 이것도 채워주셔야 될 것 같고, 이것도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셔야만 그때서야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내 영혼을 살필 수 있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 백성에게 그 평안이라는 복을 하나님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야말로 이 세상의 어떠함들을 뚫어낼 수 있는 그 능력, 이 세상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걸어갈 수 있는 그 힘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어머님들, 얼마나 많은 내 마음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으십니까? 제가 어머니 말씀을 참 안 들었거든요. 제 별명이 돌탕입니다. 돌탕. 진짜 전 좀 많이 갔다 온 돌탕이에요. 상태가 안 좋았어요. 정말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을 보면 지금도, 지금도 죄송스러워요. 저는 지금도 죄인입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돌탕으로 돌아오는 그 여정 속에서 실은 저도 깎였지만 저희 어머니의 인생도 바뀌셨어요. 저를 놓고 기도하면서 어머니의 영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면서 처음에는 우리 아들 좀 정신 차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죠. 근데 그 기도의 깊은 곳에서 결국엔 어머니의 영혼이 하나님의 영혼에 하나님과 닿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어머니의 성숙함과 어머니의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난 거죠.
그때 제가 돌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님들, 우리의 영혼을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내 영혼의 그 평안함을 저와 여러분 함께 누리는 그러한 요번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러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찾고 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새 기간이라 육신적으로는 피곤하지요. 그러나 우리 영혼이 살아남을 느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찬양이 나오고 웃음이 나오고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살아나는 귀한 시간, 이번 특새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 우리의 기도의 시간이 그러한 내 영혼이 살아나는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